팔십삼 번 문제입니다. limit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이러한 식이 성립을 하고 또 이렇게 옆에 있는 식이 성립할 때 실수 알파의 값을 구하시오라는 문제입니다. 일단 이 마이너스 무한대가 거슬리니까 제가 마이너스 x를 t라고 치환을 하겠습니다. 그러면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마이너스 t분의 f 마이너스 t가 알파가 되고 이 값을 표현을 하면 limit t는 t가 무한대로 갈 때 t분의 f 마이너스 t가 마이너스 알파가 됩니다. 그러면 이제 이 값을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루트 f 마이너스 t 플러스 마이너스 t의 제곱이기 때문에 t의 제곱, 그 다음 플러스 f 마이너스 t, 그리고 이 값을 표현을 하면 삼 에프 마이너스 t가 사가 됩니다. 그러면 이 값을 분모와 분자에 각각 t를 나눠주게 된다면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루트 t 제곱분의 f 마이너스 t, 그 다음에 플러스 일, 그리고 플러스 f 마이너스 t가 되니까 음, t분의 f 마이너스 t 이렇게 표현을 해주고, 그리고 분자에 해당하는 값을 t분의 f 마이너스 t 곱하기 삼을 해줍니다. 그러면 이 값이 사가 된다라는 말인데 t분의 f 마이너스 t가 마이너스 알파가 되니까 각각을 대입을 해보겠습니다. 마이너스 알파, 그러면 t가 무한대로 하기 때문에 이 값은 영에 수렴할 것이고 이 값도 마이너스 알파가 됩니다. 그러면 순서대로 정리를 해보면 일 마이너스 알파 분의 마이너스 삼 알파가 사가 됩니다. 그러면 이 값은 마이너스 삼 알파는 사 마이너스 사 알파가 되고 알파는 사가 됩니다. 따라서 우리가 구하려는 알파의 값은 사가 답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.